바이엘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Variation 왼손 연습곡 오 번부터 팔 번입니다. 오 번 악보 보실게요. 가온도에서 솔 삼 번으로 시작합니다. 읽어보시면 솔, 시, 시, 솔, 시, 시, 라, 솔, 라, 시, 솔, 시, 시, 솔, 시, 시, 라, 시, 라, 솔, 랄랄라, 시, 라, 솔, 라, 시, 라, 솔, 시, 시, 솔, 시, 시, 라, 시, 라, 솔. 도돌이표 있습니다. 랄랄라, 시, 라, 솔, 라, 시, 라, 솔, 시, 시, 솔, 시, 시, 라, 시, 라, 솔. 해보실게요. 메트로놈 칠십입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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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돌이표 갑니다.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왼손 반주에 맞춰 보실게요. 하나, 둘, 셋. 솔, 시, 시, 라, 시, 둘, 셋, 솔, 시, 시. 라, 라, 라. 솔, 시, 시. 하나, 둘, 도돌이표. 라, 라, 시, 라, 솔, 라, 시, 라, 시, 시.
하나, 둘, 셋. 육 번입니다. 이분음표 위주로 나와 있네요. 악보 읽어볼게요. 솔, 레, 시, 레, 라, 레, 시, 솔, 레, 시, 레, 라, 레, 솔, 라, 레, 시, 솔, 라, 레, 시, 솔, 레, 시, 레, 라, 레, 솔입니다. 쳐볼게요. 왼손 오 번 솔 시작합니다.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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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솔, 둘, 둘, 시, 둘, 레, 둘, 라. 하나, 둘, 셋, 넷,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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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하나, 둘, 셋, 넷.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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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 둘, 셋, 넷. 반주랑 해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솔, 레, 라, 레, 시, 둘, 셋, 넷, 솔. 라, 레, 시, 솔, 시, 둘, 셋, 넷, 솔, 레, 시, 레, 라, 레, 라. 칠 번입니다. 악보 읽어볼게요. 솔, 레, 시, 솔, 레, 시, 라, 레, 도, 시. 솔, 레, 시, 솔, 레, 시, 라, 레, 도, 라, 솔. 라, 레, 도, 시, 레, 라, 레, 도, 시. 솔, 레, 시, 솔, 레, 시, 라, 레, 도, 라, 솔.
솔. 오 번 시작합니다. 셋, 넷, 솔, 둘, 하나, 둘, 셋, 넷, 라, 레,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라, 레, 둘, 하나, 둘, 넷, 넷, 음, 도, 시, 둘, 셋, 넷, 솔, 둘, 셋, 솔, 레, 레, 시, 라, 레, 도, 라, 솔, 둘, 셋. 왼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레, 시, 솔, 레, 시, 라, 레, 도, 솔, 레, 시, 솔, 레, 시, 라, 레, 도, 라, 솔. 솔, 레, 시, 레, 도, 라, 솔. 팔 번 도돌이표 있습니다. 사분의 삼 박자예요. 악보 봅니다. 솔, 레, 시렐레, 라렐레, 시레, 솔, 레, 시렐레, 도라레, 솔. 쉬고 도레, 도, 시렐레, 라레, 도, 시레, 솔, 레, 시렐레, 도라레, 솔. 도돌이표 도레, 도, 시렐레, 라레, 도, 시레, 솔, 레, 시렐레, 도라레, 솔. 하나, 둘, 셋, 솔, 레, 레. 하나, 둘, 셋, 솔, 레, 레, 도, 라, 솔, 둘, 쉼표. 하나, 둘, 셋, 솔, 레, 레. 하나, 둘, 도돌이표 갑니다. 도, 레, 도, 시, 레, 레. 하나, 둘, 셋. 둘, 셋. 왼손 같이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솔, 레, 레. 솔, 레, 레, 시, 레. 도, 레, 도, 시, 레, 레. 솔, 레, 레, 시, 레, 레. 도돌이표 갑니다. 도, 도, 레, 도, 시, 레, 레. 시, 레, 솔, 레. 네, 오늘 바이엘 왼손 변주곡 오 번부터 팔 번 완성했습니다. 다음 시간엔 양손 연습곡 옥타브 배웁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